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진만 좀 남고, 네, 진만 좀 어, 남고 오늘 또 엠씨니까 네, 잠깐 남고 나머지 또 두 분과 또 함께 오늘 엠씨 네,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자, 그래요. 네, 나중에 갚아요. 네, 자, 자, 그래요. 네, 촬영할까요? 네, 정면부터 네, 편하게 정면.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자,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둘, 아, 우리 팀 아니구나.
네, 자, 그래요.
<laughs> 네, 아,
<laughs> 버리셔서 그죠? 네.
둘, 셋, 다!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네.
네, 둘, 아, 우리 팀 아니구나.
네, 자, 그래요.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버리셔서 그죠? 네.
방탄소년단의 진입니다.
네.
어, 같이 리허설을 했는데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저, 저만 떨면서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저희 매니저 형님께 청심환 부탁드렸습니다.
네. 아, 청심환을 먹을 정도로 네, 두 분의 리허설을 보면서 네, 다짐을 했군요. 네, 자, 세 분의 엠씨들의 맹활약, 네, 저도 본방사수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함께해서 진심 감사드리고요. 이쪽으로 조심히. 네.